경기도교육청이 실질적 위기 대응을 위한 2024 을지연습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을지연습은 국가 위기 상황 발생 시 국가 안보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한 국가적 훈련입니다. 19일 남부청사에서 열린 최초 상황보고에 참석한 임 교육감은 최근 안보 상황을 언급하며 현실성 있는 실질적 훈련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번 을지연습은 전년 연습 결과를 개선했으며, 전시 상황을 가정한 다양한 훈련으로 진행됩니다. 임 교육감은 응소 시간과 비상 연락망 확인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학생 교육을 위한 현실적인 시나리오 마련을 당부했습니다. 도교육청은 22일까지 3박 4일간 을지연습을 실시하며 본청과 25개 교육지원청 직원 3,900여 명이 참여합니다. 경기도교육청은 12일 성남 밀리토피아에서 초중등 영어교사 대상 디지털 기반 영어교육 역량 강화 연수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연수는 2022 개정 교육과정과 2025년 디지털 교과서 도입을 앞두고 교사들의 디지털 기반 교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연수에 참여한 교사들은 디지털 시대의 영어 교육 방향을 함께 고민하고 챗GPT, 메타버스 등 최신 에듀테크를 활용한 수업 실천 사례를 공유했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은 10월 북부 지역에서 2차 연수를 진행할 예정이며 11월에는 디지털 기반 수업 사례 나눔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이 지역사회와 손잡고 유치원 방과 후 과정을 운영하며 공교육 강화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올해 도교육청은 지역 연계 유치원 방과 후 과정 모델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는 지역 내 다양한 기관과의 연계 협력을 통해 다양한 방과 후 과정 수요를 보장하는 한편 과도한 유아 사교육을 줄이고 공교육의 질을 높이기 위한 노력의 일환입니다. 성남, 김포, 수원, 시흥, 광주 하남, 의정부, 고양 등 7개 지역이 이 사업에 참여해 각 지역의 특색을 살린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운영 중입니다. 이날 수원의 예원 유치원 원아들은 수원화성박물관 어린이체험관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무예 24기 동작 스탬프 찍기, 방화수류정과 화홍문 자석 블럭 조립 등 다양한 체험을 통해 역사와 문화를 생생하게 배웠습니다.
무거운 걸 들 때 쓰는 거예요. 사람들은 엄청 무거운 걸 들 수 없으니까 거중기를 써요.
수원의 화성의 발자취라든가 그다음에 그 역사적 유물 또는 우리 그 수원에 있는 자랑거리를 아이들과 함께 체험도 해보고 아이들이 또 우리 수원이 살고 있는 것을 되게 자랑스러워 할 수 있도록 오늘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파장유치원 대강당에서는 경기교육 심포니 오케스트라의 특별 공연이 열렸습니다. 밤양갱과 함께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를 유아들의 눈높이에 맞게 편곡한 곡을 선보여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어린이들은 익숙한 멜로디에 맞춰 함께 노래를 부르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악기를 직접 불어보는 특별한 체험도 이어졌습니다. 도교육청은 앞으로도 지역 특성을 살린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유치원과 지역사회 연계를 더욱 강화할 계획입니다.